네, 저희 민주당은 오늘 이천이십육 년 첫 현장 최고위원회로 서울 가락동 농산시장에 왔습니다. 축구장 칠십팔 개 면적 십육만 평, 동양 최대 시장입니다. 이곳에서 하루에 트럭 오만 대가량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럽니다. 대한민국의 농산물이, 농수산물이 가락시장에 모이고 또 여기서 우리 소비자 국민들의 밥상으로 올라갑니다. 오늘 저희는 와서 청소 봉사를 했습니다. 경매가 끝난 어지러운 비닐 그리고 망 같은 것을 청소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청소를 하고 나니까 이렇게 깨끗하고 보기 좋았습니다. 쾌적했습니다. 내란 잔재도 깔끔하게 청소를 해서 국민들에게 쾌적한 생활 환경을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했습니다. 이어서 사과 배달을 했습니다. 싱싱한 사과가 산지에서 올라와서 우리의 먹거리가 될 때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땀이 필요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지에서 제값을 받아야 되는 농민과 그리고 또 좀 더 값싸고 싱싱하고 맛있는 그런 사과를 또 먹어야 되는 소비자 관계 속에서 유통 구조를 어떻게 하면 개선할까 하는 생각도 또한 했습니다. 농민들에게는 소득이 보장되어야 하고 소비자인 우리 국민들은 또 값싸고 질 좋고 싱싱한 과일을 또 먹어야 하고 이 수급을 정확하게 예측해서 가격 안정도 필요하고 또 소득 보장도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 유통 구조를 좀 더 효율성 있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생각을 그런 고민도 하게 되었고 농림부랑 이 부분도 머리를 맞대고 더 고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아까 청소하면서 내란 잔, 잔재 청소를 생각했듯이 어, 사과 배달을 하면서 이 내란 대해서 아직도 사과를 하지 않고 있는 국민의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소비자들이, 국민들이 싱싱한 사과를 당연히 먹어야 하겠지만 이 썩은 사과라도, 철진한 썩은 사과라도 하지 않고 있는 이 국민의힘 모습을 보면서 이분들이 과연 국민들의 자격이 있는가, 국민들의 마음을 헤아리는, 헤아리고 있는가, 그런 생각도 또한 했습니다. 오늘 이 가락시장에 와서 이 <clears throat> 아침을 여는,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아침을 여는 이런 음, 선량한 국민들을 보면서 이분들의 눈에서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게 했고 또 일상이 망가져서 얼마나 불안에 공포에 떨었던 그런 선량한 국민들을 생각하면서 사과배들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제는 철진한 썩은 사과라도 좋으니 제발 당신들의 입에서 비상계엄 내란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를 듣고 싶습니다. 어, 국민의힘에서 사과를 할지 말지 계속 고민한다는데 뭘 그걸 고민합니까? 당연히 해야 될 일은 하시기 바랍니다. 어, 박지원 최고가 오늘 어, 시진핑 주석과 이재명 대통령 간의 바둑 교류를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십칠 대 초선 때 노무현 대통령과 후진타오 주석이 정상회담을 하고 한중 문화교류의 종목으로 e스포츠를 선택했었습니다. 그 일환으로 제가 베이징에 가서 e스포츠 대회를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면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과 후진타오 주석 간의 정상회담이 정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수많은 우여곡절과 어, 극단적인 윤석열 정권의 한중 외교의 단절이라고 말할 정도로 교류가 끊겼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이것을 관계를 복원하고 전략적 파트너로 다시 정상화시키는데 지난 삼 년간이 얼마나 아까운 허송세월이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샤오미, 선물 받은 샤오미로 셀카를 찍는 장면, 그리고 바둑 교류를 하자는 그런 합의, 그리고 어, 에이펙 때 바둑판을 선물했던 이재명 대통령, 이것이 한편의 바둑을 두는 듯한 그런 양 정상이 서로 묘수를 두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바둑으로, 바둑 교류로 교류를 한다고 했으니 어, 그동안 내란으로 일상이 망가진 것처럼 윤석열 정권 때 망가진 한중관계가 정상화되는 그런 신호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국가 경제라는 것은 안정적일 때 그리고 민주화의 토대 위에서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자마자 국가가 정상화되고 안정화가 되니까 코스피도 이천칠백에서 지금 더블로 가지 않습니까? 사천오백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이만큼 경제는 심리이고 그 심리는 안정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 때 망가뜨린 어, 대한민국 경제도 어, 정상화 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어제 내란 전담 재판부법이 드디어 공포 시행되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의 가장 큰 특징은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김을 차단한 것입니다. 서울고등법원, 서울지방법원 판사회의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판사의 기준을 정하고 그 기준대로 사무전담위원회로 보내면 사무전담위원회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 판사를 결정하면 서울고법이나 서울중앙지법이 법원장이 도장을 찍으면 내란 전담 재판부가 곧바로 출범하게 됩니다. 원래 원안보다 상당히 전진된, 개선된 조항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입김을 최소화시키는 내란 전담부가 이제 시행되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침대 축구 하듯이 가족 오락관 하듯이 경박하게 국민의 경박하게 재판을 진행하면서 국민의 염장을 일렀던 지귀연 판사 같은 경우는 다시는 안 보길 바랍니다. 통일교 신천지 의혹을 파헤칠 검경합동수사본부도 구성되었습니다. 통일교 신, 신천지를 같이 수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검경 합고, 합동수사본부도 발족한 만큼 이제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재명 정부 하에 검경합동수사본부가 구성되었는데 국민의힘은 중립성, 공정성을 문제 삼지 않겠습니까? 이재명 정부의 검찰, 이재명 정부의 경찰에서 제대로 수사하겠느냐, 중립적으로 하겠느냐, 공정하게 하겠느냐, 이렇게 불만을 늘어놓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원천 차단하기 위해서 특검을 하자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이 특검 추천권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삼의 중립적인 단체 기관에서 특검을 추천하도록 그렇게 하는 법이, 법을 지금 제출을 했습니다. 그 제삼의 추천 단체들은 법학 교수들입니다. 변호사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적을 갖고 있는 교수나 변호사들이 아닙니다. 이렇게 중립적인 제삼의 단체, 그런 교수들께서 추천하는 특검이라면 중립성, 공정성이 보장되지 않겠습니까? 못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통일교 특검 하자고 그렇게 국민의힘에서 어, 얘기했고 민주당이 하자고 했으면 하는 거고, 신천지는 기왕 헌법 정신에 맞게 정교분리 원칙을 어긴 부분이 있다면 같이 특검하는 것이 맞습니다. 신천지를 굳이 빼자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굳이 넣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이런 부분이 결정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는 올해 유월 삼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천이십육 년 현장 최고위원회도 많이 하고 어, 앉아서 어, 탁상 공론하는 그런 의미 없는 그런 회의를 지양하고 앞으로는 민생 속으로, 현장 속으로, 그리고 민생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서 정책에 반영하고 공약을 해서 국민들에게 흡족할 수 있도록 그런 피부에 와닿는 그런 정책 행보를 앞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대한민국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서 같이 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